북극성주 투자 기본반, 오늘 여러분들과 세 시간 동안 함께할 오은석 북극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투자 기본반으로 바뀌면서 강의 내용을 대폭 수정을 했습니다. 수정을 했고 어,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신 분, 특히 아파트 투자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신 분들의 들도 좀 쉽게 이해하고 어, 여러분들이 그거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도록 어, 준비를 했고요. 자, 투자 기본반의 내용은 제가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한 지 이십사 년 차가 됐거든요. 이십사 년 차 됐고 어, 북극성을 운영한 지가 현재 지금 십사 년 차 정도 됐습니다. 특히 이제 북극성 내에서 이제 투자 고수반, 실전 고수반 분들이 있는데 어, 십사 년 동안 삼만 건 정도에 대한 어, 포트폴리오 상담을 이렇게 진행하고 보고서에 대한 상담을 진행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순순히 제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내용이고, 그리고 이 역시 제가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만들어 놓은 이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만 활용하신다고 한다면 부동산 투자를 해서 뭐 몇 천, 몇 억의 수익을 얻는 걸 넘어서서 여러분들이 또 경제적 자유를 얻는데 훌륭한 좀 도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미 저나 여러분 선배를 통해서 검증된 시스템이다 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시세의 그래프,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현재 기점으로 본다는데 이거는 과거에 대한 그래프죠. 어, 과거가 이렇게 나타났다고 해서 미래가 어떻게 나타날지에 대한 부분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항상 고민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전문가들이 전부 다 과거에 대한 이야기만 합니다. 어, 과거 이랬었으니까 현재도 이랬지 않겠느냐. 근데 입지만 본다 하더라도 과거의 입지와 미래 입지가 달라진 곳이 많죠. 교통호재가 있다든지 개발호재가 있다든지. 근데 그런 것들을 반영하지 않고 단순히 과거의 그래프만 보고 이 지역이 저평가된 지역이고 이 지역이 현재 지금 가장 저점이 나타나는 지점이다 라는 것을 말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별로 와닿지 않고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저는 투자자고 제 돈을 통해서 자산을 키우는 것이 목적이지 그 사람들의 이론을 듣는 것이 저한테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제가 관심 있는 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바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거. 근데 미래 예측은 신이 아닌 이상 이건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어려운데 중요한 거는 부동산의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그 특징이 뭐냐면 부동산은 한 번 상승장을 타기 시작하면 그 상승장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특징이 있고요. 한 번 하락장으로 꺾이기 시작하면 하락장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매일 나타나는 변동폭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잖아요. 근데 부동산은 그 기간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이렇게 길다는 거예요. 하락이 나타나고 정점을 찍고 상승했을 때 이때 나타나는 전조 현상을 파악을 하고, 또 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이 나타나는 하락에 대한 전조 현상을 내가 파악을 한다고 한다면 적어도 나는 이 지점에 들어가서 이 지점에 팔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 않겠냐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이러한 그래프가 모든 지역이 동일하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됩니다. 서울 지역 다르게 나타나고 인천, 뭐 대구, 세종, 그다음 각 지방 도시들도 각각 지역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 나는 이때 매수해서 이때 매도한 다음에 또 다른 지역에 이 지점이 나타나는 지역에 또 들어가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자산을 계속해서 굴려간다고 한다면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빠른 시간 안에 자산을 증식시키고 경제적 자유를 더 빨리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여기까지 이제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압축, 압축, 압축했던 핵심 요소를 딱 열 가지만 하면 됐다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투자 기본반에서는 열 가지 이상 넓히지 않을 겁니다. 또 하나는 이것만 가지고 투자를 하고 뭘 한다 하더라도 절대 여러분들은 실패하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저는 굉장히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왜? 이, 이 열 가지 요소만 가지고 데이터를 돌렸었을 때 이미 여러분들의 선배들의 결과치를 보고 아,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